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 목요일 때를 따라 드리는 기도 스물아홉 번째입니다. 현실에서 도피하고 싶을 때 일상에서 영성이 자랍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Genesis thirty-nine, two and three. The Lord was with Joseph, and he became a successful man. And he was in the house of his Egyptian master. His master saw that the Lord was with him, and that the Lord caused all that he did to succeed in his hands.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매일 반복적인 일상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 때때로 힘겹게 느껴집니다. 계획대로 되는 일이 별로 없고 어쩔 때는 캄캄한 터널을 하염없이 걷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현실에서 도피하여 어디론가 떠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제 인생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저의 몸과 마음 전부를 드리기 원합니다. 몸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가 되는 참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일상에 함몰되어 삶을 소진하지 않고 매 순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감으로 저의 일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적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원이나 수도원, 심산유곡에서 빚어지는 영성이 아닌 반복되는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갈고 닦이는 영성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선 이 자리가 주님이 저를 영적인 사람으로 빚으려고 허락하신 자리임을 믿습니다. 요셉이 노예의 신분이든 죄인의 신분이든 총리의 신분이든 하나님만 신뢰하며 삶의 자리를 지킨 것처럼 저도 제게 주어진 자리를 성실과 충성으로 지키게 하옵소서. 그리할 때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제 삶에서 일하시는 주님이 형통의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